SkinFM 여덟 번째 에피소드. 얼굴 살이 없어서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인다면? 전 얼굴에 살이 없어서 고민이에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이야기입니다. 마른 얼굴이 꼭 어려 보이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지나친 꺼짐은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만들 수 있어요. 환자분들께 자주 해드렸던 이야기, 이제는 여러분께도 나눠드릴게요. 여기는 스킨에프엠입니다. 피부가 얇고 얼굴에 살이 적은 분들, 처음엔 갸름하고 선명해 보여서 좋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다른 문제가 나타납니다. 바로 피부 아래에 연조직이 사라지고 얼굴 뼈 윤곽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현상, 즉 해골화된 얼굴이라는 게 문제예요. 특히 관자놀이, 광대 아래, 눈 밑 부위는 원래도 연부 조직이 얇기 때문에 꺼짐이 더 빨리 도드라집니다. 이런 얼굴은 전체적으로 볼륨이 꺼지면서 음영이 깊어지고 뼈 구조가 강조되며 잔주름보다 그림자가 먼저 보이게 돼요. 그 결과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인상이 차갑고 날카로워지는 변화가 생깁니다. 이런 얼굴의 경우 리프팅 시술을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건 리프팅보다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지지구조 없이 피부만 위로 끌어당기면 더 꺼져 보이거나 오히려 더 피곤해 보이는 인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지성으로 당기기 전에 먼저 꺼진 구조를 복원해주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방법은 볼륨 보강 주사 시술입니다. 필러, 레디어스 같은 시술이죠. 여기서 핵심은 많이 넣느냐가 아니라 어디에 어떻게 얼마만큼 넣느냐입니다. 특히 광대 아래, 눈 밑, 마리오넷 라인처럼 뼈가 튀어나온 인상을 만드는 부위는 지나치면 인위적이고 너무 약하면 효과 부족이라 디자인과 절제가 중요합니다. 얼굴에 뭘 넣는 게 좀 무섭고 혹시 어색해질까 걱정이 돼요. 이건 정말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얼굴은 그 사람의 인상이니까 조금만 달라져도 분위기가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시술은 확 바꾸는 게 아니라 내 얼굴 그대로 하지만 덜 피곤하고 덜 꺼져 보이게 만드는 방향으로 해드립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듣는 반응도 어? 요즘 좋아 보여요 정도지 뭐 했니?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땅콩형 얼굴은 해부학적으로 보면 골격 문제가 아니라 그 위를 감싸던 볼륨의 부재에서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러나 부스터로 연조직을 덮는 것, 조직의 밀도를 회복시키는 것, 필요한 경우에 레이저 리프팅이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것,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순서이며 설계입니다. 얼굴이 꺼져 보이고 살이 없어 보이는 얼굴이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이유, 그건 단지 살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 얼굴 위에 부드러운 덮개가 사라져서 뼈가 그대로 드러나는 인상 때문입니다. 무조건 당기기보다 당기기 전에 가려져야 할 곳을 먼저 채워주는 것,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편안한 얼굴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편한 얼굴 되세요. 스킨에프엠이었습니다.